안녕하십니까, 꿀뜨락 양봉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켭니다. 오늘 영상은 판매 벌들 소개 영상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고 벌들이 좀 안정된 10월 중순에 벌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벌 상태 며칠 전에 쇼츠로 잠깐 보여드렸었지만 오늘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 양은 지금 이건 구매상에 8장, 구매 만상벌이죠. 사양기까지 해서 9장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여름에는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잠깐 산란을 멈췄다가 지금 열심히 산란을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외부 먹이가 환산덩굴이 마르고 해서 지금 먹이가 요즘 많이 딸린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년에는 이 7매의 사양기 이 공간을, 사양기가 있는 지금 이 공간을 뒀었는데, 그래서 개포를 들면 축축 떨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작년에 덧집을 하도 지어서 올해는 제가 이렇게 8매 체력이 좋은 것들은 꽉꽉 채워 놓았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벌들은 5월 달에 분봉을 해서 봉판들을 3장, 4장, 5장 대부분 분봉을 내고 난 후에 지금 7월부터 다시 키워 올린 벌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벌 양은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벌들이 6장, 7장 벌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벌들이 한 2주 정도 지나면, 길면 한 3주 지나면 벌들이 거의 만상이 될 것 같아요. 그때 일괄적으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작년에 1차하고 2차에 나눠서 분봉을 했었는데, 그랬더니 번거롭기도 하고 저도 실수도 많이 하고 해서 올해는 한 번에 빼낼 생각입니다. 여름 동안 고생고생해서 지금 벌들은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늦게 내고 빨리 내고 해서 벌들의 양의 차이는 있을 뿐이지 벌들은 대부분 다 좋습니다.
5월달에 분봉을 내고 나니까 이런 장점은 분명하게 있더라고요. 이것들을 분봉을 내면서 한번 분봉을 낸 후에 또 벌들이 이렇게 4장 정도 보통 다 분봉을 내는데, 내고 나서 다시 이렇게 벌들이 또 올라오니까 정말 좋습니다. 저기 멀리 보시면 원래 작년만큼 벌은 양은 많습니다. 구매하신다고 전화 오신 분들이 벌이 많냐라고 문의도 하시고 세력은 어떠냐 그러시는데, 벌도 좋고 군수도 많습니다. 대부분 벌은 상태가 이렇습니다. 새 고르기를 하지 않고 지금 이렇게 벌들이 다 세력이 올라온 상황인데요. 별도의 세력 고르기나 이런 걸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6장짜리 벌입니다. 벌량은 대부분 다 거의 이렇습니다. 이 통은 한번 열어볼까요? 보여드릴 분도 하니까 벌량을 보시면 원래 저희 봉장은 등검은 말벌은 거의 없는데 장수 말벌이 기승을 부립니다. 자, 8번 장입니다. 8번 장은 먹이장이겠죠. 먹이장에 밑에 사양, 이건 8번까지 산란이네. 8번 바깥쪽은 먹이고 안쪽은 봉판입니다. 7번도 봉판에 먹이장입니다. 반은 먹이고 반은 봉판이네요. 6번도 봉판에 먹이입니다. 보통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 봉장을 보면은 5장 정도 봉판이 충판하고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나가는 산란이 우선시 된 애들은 이렇게 6장, 7장, 8장까지도 산란이 나간 애들이 산란이 우선시 된 애들이고, 얘는 지금 터진 곳에 알이 실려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보면 5장 반, 5장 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화분이네요, 화분. 이것도 봉판의 화분입니다. 이건 터져 나온 곳이고 알이 실려 있네요. 이거는 화분 봉판입니다. 4번 장이 화분의 봉판이 약간이고, 이렇게 보면 이 통도 거의 5장 반, 6장 정도가 봉충판인 것 같네요. 1번은 뭔지 1번도 한번 볼까요? 1번도 봉판이네요. 바깥쪽 보면 1번과 8번이 봉판이고 안쪽이 이렇게 따지면 얘는 6장이 봉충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대부분 봉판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벌량이나 뭐 세력은 산란 형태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무난하게 좋습니다. 뭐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뭐 끝까지 다 보여드리기가 지금 시간이 다른 작업도 해야 되고 보시면 뭐 다 이렇습니다. 이렇고 6매 7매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요것을 마지막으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좋습니다. 벌량도 산란도 좋고, 이것도 분봉을 두 장을 한 벌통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